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성재글 작가의 김성재입니다. 제가 오랜만에 이렇게 카메라를 켰는데요. 어, 삼월 구일 날 수술 예정이었던 수술이 의사파업으로 인해서 갑자기 무한 연기가 되었죠. 그리고 삼월 이십구일 날 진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산백병원에 가서 이제 교수님 만나서 진료를 받는데, 교수님께서 처음에 어, 한 칠월 달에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칠월 달이면 너무 어렵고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다른 병원에서 해야 될 것 같다라고 어떤 어려운 사정을 좀 말씀드렸어요. 근데 교수님께서 다시 간호사분하고 이제 수첩을 보시더니 어, 사월 구일 날 시간이 비어 있네요. 그럼 이날로 하시죠. 해가지고 정말 감사하게도 사월 구일 화요일 날 이제 뼈이식 수술이 확정되었습니다. 어, 사실 제가 약 육십 일 정도를 병원에 있다 보니까 많이 지루하기도 하고 많이 힘들었었는데, 제가 요즘 좋아하는 단어가 누구 때문에, 뭐 때문에, 때문에라는 단어보다 누구 덕분에, 어떤 일 덕분에, 덕분에라는 단어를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의사파업 덕분에 수술이 밀렸으니까 그래, 그럼 이 시간 동안 지금까지 만나지 못했던 감사한 분들을 만나고 또 가고 싶었던 여행지에도 가고 또 글도 더 쓰고 마음의 정리와 삶의 정리를 조금 하자 마음을 먹고 아주 감사한 시간을 잘 보냈습니다. 어, 그 시간 동안 많은 사람들이 또 제가 아픈 걸 아니까 어, 몸에 좋은 백숙이라든지 뭐 장어국이라든지 정말 비싸고 귀한 음식들을 많이 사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수술을 앞두고 있으면서 정말 내 주위에 고맙고 감사한 분들이 정말 많이 계시다라는 사실에 어, 또 한번 감사한 마음을 느꼈고요. 이제 사월 구일 날 수술을 하게 되면 약 육 개월에서 팔 개월 뒤에 이제 이식한 뼈가 굳는다고 그래요. 그럼 그 뼈가 굳으면 다시 또 이제 구멍을 뚫어서 십자인대 수술과 연골판 수술을 해야 하는데, 길고 긴 시간 동안의 치료, 그리고 수술, 재활치료 많은 것들이 있고, 그냥 단편적으로 볼 때는 두렵기도 하고 막막하기도 하고 시간을 낭비하는 것 같기도 하지만, 저에게 주어진 이 시간 동안, 어, 제 삶에 좀 정리하는 시간을 갖고 또 깊은 글을 쓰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효과를, 좋은 긍정적인 효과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유튜버로서의 한 단계 한 단계 나아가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그런 시간을 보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날씨를 보니까 정말 봄이 온 것 같아요. 원래 꽃이 피는 걸 셈해서 부는 추위가 꽃샘추위라고 하잖아요. 꽃샘추위가 지나가고 아직은 일교차가 있어서 옷은 따뜻하게 입어야겠지만, 서울이라든지 이제 진해 이쪽은 벌써 벚꽃이 만개를 했더라고요. 근데 강원도 같은 경우는 이제 바닷바람이 불어서 강릉에 벚꽃이 만개를 하면 이제 강원도 양양에 벚꽃이 핀다고 그래요. 그래서 여행하시는 분들은 이런 점을 좀 참고하셔서 벚꽃도 보시고 또 잔잔하면서 고요한 동해 바다를 보시면서 걱정이나 근심 훌훌 털어보내고 파도가 다 가져갈 수 있게 그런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아프지 마시고 지금 옆에 있는 사람과 조금 더 배려하고 사랑하면서 행복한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